일곱 신상이야. 네가 바친 제물로 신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봐.
성격도 참 급해.
바위의 무게는
백발백중!
얼어붙어라.
아? 차! 하! 아?
얏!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이건 어때?
공인!
얌전히 있어. <laughs> 신나는걸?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
어머, 귀염둥이. <laughs> 이렇게 위험한 일도 도와주려고? 진짜 감동이야. 모르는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다 알려줄 테니까. 좋은 질문이야. 정답은? 당연히 진이 날 신임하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만 믿으면 돼. 이제부터 진지하게 임해야겠어.
역시 사당 가장 깊은 곳에서 강력한 원소 바람이 일어나고 있어. 페이몬, 이 바람을 타고 올라가자. 내게 맡겨.
얼어붙어라.
제게 맡기세요.
좋아, 허, 저. 그렇군. 번개 원소 비석이었어. 내가 번개의 힘으로 작동시켜 볼 테니까 발밑을 조심해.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전기 맛 좀 볼래? <laughs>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할 사람이 있...
물에 젖은 적을 상대하는 건 내 전문이니까. 윈드필드야. 저걸 타고 위로 올라가면 돼.
퇴로는 없어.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
<laughs> 큐! 훅! 훅 빠지면 안 돼. 하! 후! 저 감전된 적들은 서로 연쇄 데미지를 받아. 마찰로 인한 스파크는 갑자기 빠져든 사랑보다. 응? 내 몸에 있는 이 보석이 뭐냐고? 설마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이건 신의 눈이잖아. 선택받은 사람들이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야. 오컬트적인 관점으로 보면 일종... 지금까지 신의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넌 도대체 어디서 온 거지? 설마 추추족 돌연변이? 아, 아니다. 추추족은 음유시인도 되지 못할 멍청한 몬스터인데. 이걸 부수면 돌아가서 좀 쉴 수 있어. 아, 휴식할 생각을 하니 벌써 온몸에 힘이 넘치는데. 동풍의 용, 남풍의 사자, 북풍의 늑대, 서풍의 매. 그들이 바로 몬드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의 권속이야. 드발린 풍마룡의 이름이야. 사람들에게 마룡이라고 불리기 전에는 바람 사신수의 동풍의 용이었어. 이게 바로 드발린이 나머지 셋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지. 드발린은 처음부터 자기 자신을 불태우고 있었어. 아마도 원한 때문인 것 같아.
원한?
몬드에 대한 원한. 원한에 눈이 멀어 마룡으로 변한 거야.
바람 사신수 중 하나면서 갑자기 왜 지켜야 할 도시의 원한을 가지게 된 거야?
몬드 출신으로 말을 꺼내기 어렵네. 이걸 가지고 가서 읽어봐. 이게 백 년 전에 발생했던 일이야.
휴, 드디어 다 끝냈네. 이러면 몬드성의 원소 흐름과 지맥 순환도 다 정상으로 회복되겠지? 기사단에 한번 들려볼래? 당연히 다른 곳에 관심이 있다면 함께 가줄 수도 있어. 어, 맞다! 우리 바람사신수의 사당에서 바람신의 눈동자를 얻은 걸 기억하고 있어? 나중엔 더 많이 수집할 수도 있으니 용도를 잊어버려선 안 돼. 어? 어부 토스트 냄새야! 음... 음... 아, 디어 헌터 레스토랑 쪽에서 나는 것 같아. 아, 부드러운 토스트야. 심지어 두툼하다고. 양파를 가득 올리고 노르스름하게 구워 한 입 베어물면. 좋아, 결정했어. 지금 바로 디어 헌터에 가서 어부 토스트를 하나 사자. 물론 네가 쏘는 거지. <laughs> 아, 맛있다, 맛있다고. 디어 헌터의 어부 토스트는 진짜 대박이야. 그래도 사실 버터 송이구이는 레시피가 공개된 전통 요리 가운데 하나야. 식자재만 충분하다면 나중에 너도 만들어 볼 수 있어. 너의 실력이라면 디어헌터보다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너의 전용 시식원이 되어줄게. <laughs> 날 실망시키면 안 돼. 여행자, 저 언니가 너한테 손을 흔들고 있어. 한번 가보자.
높은 곳에 있을수록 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 널 오랫동안 지켜봐왔어.
지켜봤다고? 설마 내 친구가 무슨 사고라도 친 건 아니지?
아니야, 그건 아니고 우수한 모험가를 발견하는 것도 내 일이거든.
너한테서 전설의 모험가들과 견줄 만한 자질이 보여.
헤헤, 그건 나도 알고 있지. 얘랑 함께 모험하면 왠지 안심이 되더라고.
응, 응. 하지만 모험가한테는 경력이 자질보다 더 중요한 법이야. 모험 경력을 계속 쌓아야만 모험 등급을 올릴 수 있어. 그럼 꿈을 댈 거 없이 방금 길드에 가입한 너희를 위해 내가 소개를...
잠깐! 우리 지금 모험가 길드에 가입된 거야?
걱정 마. 모험가 길드는 회비 같은 걸 따로 받지 않아. 강제적인 의무 같은 것도 없고. 즉, 길드에 가입하면 좋은 점만 있지 나쁜 점은 없다는 뜻이야. 아, <laughs> 요즘 신인들은 왜 이렇게 당돌하지? <laughs> 암튼 모험 등급이 오를 때마다 모험가 길드에서는 보상을 지급할 거야. 이건 길드가 신인에게 주는 선물이야. 한번 확인해봐. 길드 가입을 진심으로 환영해. 이건 너의 모험 핸드북이야. 그렇게 생각해도 되지만 홍보 책자보다는 효율적이지. 여기엔 길드와 관련된 수많은 의뢰와 보상 정보가 기록되어 있어. 또 이건 회원 증명서이기도 해. 자주 살펴보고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해둬. <laughs> 맞다. 그리고 또 하나. 모험 등급을 올리다 보면 한계에 부딪히게 될 거야. 그럴 땐 인상적인 임무를 완료해서 길드의 인정을 받으면 돼.
인상적인 임무?
모험 등급의 최대치를 돌파할 수 있는 돌파 임무라고 할 수 있어. 아직 너한텐 이르지만 네 경력이 충분해지면 자연스레 모두의 인정을 받게 될 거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앞으로 자주자주 보자. 열심히 해봐. 별과 심연을 향해.